39번째 송파구 방이동 아파트 2분의 1 지분 매각입니다. 이것도 아까하고 똑같이 마찬가지죠. 낙찰을 받고 상대편이 내 지분을 사든지 내가 상대편 지분을 사든지 둘이 같이 가서 팔자고 해서 나누든지 이것도 저것도 다 안 된다 그러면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하는 거고, 이게 결국은 경매로 해서 다 파는 경우에는 둘 다 손해이기 때문에 상대편도 그렇게 악나가리라고 보지는 않죠. 태안군 고남면 고남리, 이것도 그 조그만 땅이 311평이거든요. 300평 이상만 되면은 농업인이 될 수 있죠. 그러니까 이렇게 지역상 맹지 같은 거에 이게 땅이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한번 사놓고 농업인 만들어 놓고 하자 이런 얘기인데, 여기 보면 좀 되면 이 똑같은 물건인데 이게 보면 예전에는 자 보십시오. 여기 보면 고남리 88-1이죠. 80-2죠. 그럼 지금 나온 게 보면은 고남리 80-2죠. 똑같은 물건이 다시 경매로 나왔죠. 근데 이번에는 감정가격이 얼마 나왔죠? 7,700이 나왔죠. 근데 예전에는 지금 얼마로 나왔죠? 9,200으로 나왔죠. 그리고 지금 4차까지 떨어졌을 때 누가 얼마를 받았죠? 8,500에 받은 거죠. 보면은. 그렇죠? 근데 지금 얼마까지 떨어졌죠? 3,700까지 떨어졌죠. 쓰잘데없이 질르지 말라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 질른 사람은 돈 버는 거예요, 못 버는 거예요?
망한 거지.
낙찰 받고 팔다 팔다 못 팔아서 안 되다 보니까 경매로 지금 던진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낙찰 받는 것을 질러서 낙찰 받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낮게 써서 낙찰 못 받으면 어느 다른 걸 찾을 생각해야지 질러서 낙찰 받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. 절대로 하지 말라는 게 내가 수십 번을 얘기를 해도 또 하나 질르고 온다니까. 또 저기 질르고 온 거죠 또. <laughs> 제가 보면은 투자할 돈이 없지 투자할 물건은 많아요.
이거 말고도 한 10여 개가 더 있었고 더 좋은 곳이 있었는데 제가 편집을 하는데 어떻게 마우스를 갖고 하다 보니까 팔이 아파서 못하겠더라고요. 아유, 그만해야 되겠다 그러고 공매 물건도 있었는데 제가 더 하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그냥 치워버리고 말았는데 좀 더 제가 우리 이제 공투물 하게끔 되면은 이렇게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수시로 올릴 거예요. 수시로. 제가 가다 보다 괜찮다 해서 또 올리고 그냥 올리고 하고, 제가 지금 우리 그 노트북을 하나를 신청해놨거든요. 부탁을 해놨어요. 그래서 제가 노트북을 가지고 현장 답사를 가고 거리 분석을 해보고 괜찮다 그러면 거기서 제가 촬영을 하고 그걸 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편집을 해갖고 우리 공투 된 데다가 내가 어디 어디 왔는데 권리 분석은 이렇고 사진 찍어 봤더니 이렇다고 바로 올려주면 그러니까 한 달에 두 번씩 기다리라고 애쓸 필요가 없다. 이런 수시 올라갈 수 있다. 이제 공투가 되게끔 돼서 본격적으로 하게끔 되면 그런 거를 하려고 하고, 제가 이제 보면 이 정규로 이렇게 한 달에 두 번씩 하는 것은 인원을 그렇게 막 오라고 하지도 않고, 그 다음에 이번 5월 달까지만은 좀 매우 목요일 날 그 정규 과정 강의하고 6월 달서부터는 안 하려고 그래요. 그냥 돈 되는 땅만 찾으러 다녀서 가서 보고 괜찮다 그러면 그냥 바로바로 올려버려서 빨리빨리 입찰에 들어가게끔 하면 되는 것이지, 이게 그냥 뭐 날짜 정해갖고 뭐 7시에 와라, 3시에 와라, 뭐 이런 것도 제가 보기에는 이제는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니다, 이런 판단을 제가 한 겁니다. 좀 바꿔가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. 자, 오늘도 강의를 들으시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조금씩 조금씩 좀 더 고쳐나가고 더 좋은 물건을 많이 골라서 여러분들이 그 수익을 많이 올릴 수 있게끔 좀 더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히 들어가십시오.